서류 지시가 인정되는데도 원심은 지시가 없었다고 판단했다고 주장했습니다. 김 전 사령관 명령이 정당한지에 대해서도 다툼의 여지가 있다며 항소 이유를 밝혔습니다. 이에 박 대령 측은 김 전 사령관과 함께 윤석열 전 대통령을 증인으로 신청하겠다고 맞섰습니다. 이 수사외압 사건이 2023년 7월 31일 윤 전 대통령의 격노에서 시작됐는지 여부와 이종섭 전 국방부 장관과 김 전 사령관 지시의 적법성을 다투자는 취지입니다.
정당한 명령이었는지 여부를 판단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핵심 증인이라고 생각합니다. 현재는 대통령이 아니기 때문에 이 사건 실체적 진실을 밝히기 위해서는 꼭 증인 신청을 받아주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
재판부는 오는 5월 16일 공판준비기일을 한 번 더 열고 정식 공판을 시작하기로 한 가운데 윤 전 대통령 증인 신청을 재판부가 받아들일지 주목됩니다. 연합뉴스TV 진기훈입니다.